안녕하세요. 스코어 리더이자 방송작가인 이수정입니다. 스코어 리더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스코어 리더, 스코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총보인데요. 총보는 이제 여러 악기나 이제 여러 성부로 나누어진 악보를 이제 한 곳에 수직적으로 모아둔 것을 이제 총보라고 하는데, 총보를 읽어주는 사람, 쉽게 얘기해서 악보를 읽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악보는 보통 지휘자가 보는 악보인데요. 여기 플룻, 오보에, 클라리넷, 바순, 여기는 호른, 트럼본, 목관, 금관, 그리고 여기는 현악기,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까지 이렇게 한 번에 쭉 보는 악보예요. 그래서 이 악보를 보고 제가 콘티를 짜서 박자에 맞춰서 다음 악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 악기가 같은 비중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작곡가가 의도한 게 있거든요. 그것이 아니더라도 또 연주자가 표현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걸 파악해서 이제 그 부분을 잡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 때에 따라서 어떤 악기를 잡든 어떤 사람을 잡아도 상관이 없을 경우에는 그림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연출님이나 이제 촬영 감독님께 애드리브로 하실 수 있도록 그때는 또 잠시 빠져 있는 경우가 또 종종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조금 더 이제 영역을 확대해서 옆에서 계속 정보를 주기를 원하시는 팀들이 많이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무용팀을 찍는다. 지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요 순간에 조명이 다운되고 up이 되고 이런 동선으로 움직인다. 이런 거를 계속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분들까지도 이제 스코어 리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음악을 전공을 하고 뮤지컬 쪽 일을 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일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제가 음악을 전공하고 지휘를 전공했다고 하니까 소개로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이제 스코어 리더가 뭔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거나 방법을 가르쳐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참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경험도 생기고 노하우도 생기다 보니까 이때까지 이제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공연을 맡게 되면요, 악보를 받고요, 공부부터 시작합니다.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 이제 공연을 영상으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디에 주목을 해야 될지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어떤 게 중요한지를 짚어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좀 많이 합니다. 작곡가나 또 작곡가의 배경, 이제 연주하시는 분의 스타일, 예를 들어서 지휘자님이 어떤 스타일로 연주를 하시는지 공부를 해서 콘티를 짜갑니다. 짠 콘티를 가지고 이제 현장에 가서 제가 잡으려고 하는 그 악기가 카메라에 잘 잡히는지, 혹시 잘 안 잡히면은 어떤 것으로 대체해야 되는지, 조명이 좀 너무 어둡다거나 아니면 동선이 너무 많아서 잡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런 것들을 사전에 이제 감독님들이랑 상의를 하고 이제 녹화 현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녹화 현장에 들어가면 이제 그동안 이제 작업했던, 공부했던 것들을 이제 다 쏟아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어느 팀에서 찍느냐에 따라서 조금 시스템적으로 다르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인터컴을 끼고 공연 시작부터 끝까지 작업을 하고요. 또 인터컴을 통해서 이제 연출님, 이제 기술 감독님, 또 현장에 들어가서 찍고 계시는 이제 촬영 감독님, 그리고 음향팀, 영상팀까지도 이제 제 목소리가 잘 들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인터컴에 좀 예민한 편입니다. 연출님보다 이제 제 목소리가 너무 커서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신경을 쓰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려고 하고요. 제가 악보를 읽는다고 해서 악기만 계속 말해 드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찍으려고 하는 그 부분을 카메라 감독님들이 잘 찍고 계신지, 그 사람이 맞는지, 그 악기가 맞는지 이제 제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이제 옆에서 콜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은 이제 굉장히 많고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얘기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공연에 대한 정보, 이제 공연 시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악기를 또 모르시는 촬영 감독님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 악기를 설명해 드린다거나 이제 노래를 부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이 이제 어떤 노래를 어떤 동선으로 부르시는지 그런 것도 말씀을 계속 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국악관현악단을 찍는다, 태평소, 소금, 해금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다음 악기는 태평소, 소금, 해금입니다. 또 그 다음에는 소금, 해금, 이제 계속 이제 이어가는 거죠.
정말 첫 녹화 때 그 공연은 거의 망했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영상 촬영할 때는 저도 잘 몰랐기 때문에 악보에 정말 악기를 빽빽하게 적어서 나는 이거를 잡아야 돼, 지금 이거 나와, 꽉 차게 준비를 해서 갔던 것 같아요. 카메라 감독님들이 그걸 잡을 시간을 드리지 않고 그냥 제 주장만 했던 거죠. 결국에는 이제 인터미션 시간에 PD님이 소리를 지르셨죠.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는 할 수 없다. 손을 벌벌 떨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분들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 또 저도 이제 좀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템포감을 점점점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떤 그림이 나와야 좀 이쁜지 좀 저절로 좀 알게 되고 시각이 조금 많이 띄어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은 2018년도에 북한에서 삼지연 관현악단이 우리나라에 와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그 첫 공연을 이제 제가 맡게 되었는데요. 리허설을 딱 한 번 보고 이제 바로 녹화로 들어갔던 기억이 남는데요. 그때 당시 이제 제가 만들었던 악보를 갖고 왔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악보가 없기 때문에 가사지를 통해서 이제 가사를 받아 적어서 첫 번째 여자가 이제 노래를 부르고 두 번째 계신 여자분이 노래를 부르시고 이번엔 둘이 같이 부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간주가 있어서 악장과 첼로 수석 솔로를 잡는다. 이렇게 이제 다 악보를 만든 거죠. 이때 작업이 가장 기억에 남고 좀 힘들었지만 뿌듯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스코어 리더가 되는 게 사실은 참 말씀드리긴 애매해요. 왜냐면 이제 시험이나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떤 과정을 꼭 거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악보를 볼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악보만 본다고 해서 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방송적으로 또 그림이 어떤 게 이쁜지도 좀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음악도 알고 또 방송도 알아야지 이 길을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이 일을 시작하기 전의 상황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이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좀 제한적이었어요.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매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많이는 없었어요. 많은 분들이 스코어 리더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는 시대가 변해서 이제 영상화 시대로 접어들었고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공연 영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아지고 또 영상팀도 더 많아지고 송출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더욱더 많아지다 보니까 점점 더 스코어 리더를 찾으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뮤지컬, 뭐 콘서트, 뭐 오페라, 또 무용까지도 이제 스코어리더를 찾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꼭 악보를 보지 않더라도 공연의 흐름, 이 동선으로 움직인다, 저 동선으로 움직인다, 요때 조명이 꺼집니다, 켜집니다, 요렇게까지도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점점 영역을 확대해서 앞으로는 더더욱 스코어리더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양한 공연을 접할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연주를 정말 생생하게 화면으로 제일 먼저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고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이라기보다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선을 넘어서 얘기를 하고 정보를 드려야 될지 딜레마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 영상을 주체적으로 끌 수 있는 게 스코어 리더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서포트 해드린 역할이지 그것을 총 연출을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가 콜을 한다고 해서 그 악기가 항상 늘 잡혀지는 것도 아니고 원하는 그림이 늘 나온다고 보장은 할 수 없거든요. 또 연출자님의 성향도 있을 수 있고요. 제가 원하는 그림이 항상 다 화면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악기를 또 사람을 또 공연 진행 흐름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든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코어 리더가 사실은 이렇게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직업은 아니에요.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지금 음악을 전공하고 있다면 조금 더 눈을 넓혀서 공연도 많이 보고 또 영상도 많이 보고 이제 여러 가지 자료들이 요즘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접하면서 시각을 넓혀서 공부를 많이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시고 다양한 것들을 보는 거, 그리고 내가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10점 만점에 정말 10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재밌고 하면 할수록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물론 부담이 더더욱 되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이제 연차가 돼가기 때문에 조금 부담은 되지만 즐기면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10점 만점에 10점? 네.